샤랄라 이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! 샤랄라 아씨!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! 오늘 할 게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입니다. 아무튼 이걸 하게 된 이유가 어디서는 빌어먹을 편집자님 이렇게 컨텐츠를 뽑아주실 생각을 하시는 저희 편집자님 덕분에 이 게임을 하게 됐습니다. 편집자님이 사주셨어. 안 할 수도 없고 야바르. 그래가지고 오늘 이 게임을 할 거고요. 아무튼 시작! 마법소녀로 변신! 하... 어이 거기 너. 아 씨발 잠시만. 에이 잠깐만 이거 좀 빼줄게 봐봐. 어이 거기 너 했더니 이거 뭔데? <laughs> 아, 생긴 것 좀 보라고. 이게 나야 설마 아니지?
정답입니다.
아 말하는 고양이. 아니 뭔데? 아, 이 짙은 마력의 냄새. 너 혹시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? 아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. 난 남자라고. <laughs> 잠깐만 이건 안 되겠어. 야 그냥 해 그냥 해. 난 남자라고? 그런 사소한 거 신경 쓰지 마. 내 이름은 존양 아니 냥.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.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까. 변신만 한번 해봐. 재능이 있는지 스스로 확인해보라고. 네? 샤랄라 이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! 샤랄라 아씨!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! 하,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것이 마법소녀의 사명이야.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보자. 네? <coughs> 네? 천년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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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문이 또 남았어? 뭐야, 뭐가 남았는데? 뭔데, 씨발, 뭔데? <coughs> 쑥싹상 아기로 더럽힌, 에? 쑥싹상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! 클리녹스 is messy!
이렇게까지 했는데 조각한 주머니 아니래. 왜 아니야? 마음을 정하니 클리노시 스매시. 샤랄라 나다리 예뻐지는 다섯인 너무나도 소중해.
이 마법소녀는 마력 발산을 샷건으로 합니다.
샤랄라 나다리 예뻐지는 다섯인 너무나도 소중해. 엄청난 미인. 정신 차려보자. 너무 강한 아기가 연금 통장이라고? 이봐, 그걸로 뭘 하려고 했던 거지? 별건 아니야. 난방비를 내려고 했던 것뿐. 마법소녀에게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. 아무래도 말로 해선 안 되겠군. 마법소녀로 변신하자. <laughs> 나를 봐라. 나는 지금 막 변신 중. 나를 봐라. 나는 지금 막 변신 중. 그냥 죽으면 안 돼?
그렇게 꼭 가져가야 속이 후련했냐?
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독이 후련했냐? 해야 되는데. 뭘 모르는구만. 이거 그냥 마법소녀 아닌데?
진술의 빛, 어둠을 물리쳐라!
야, 원래 이거 마법소녀 아니야? 머리가. 내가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한 거지? 이제 그만 벌을 받도록 해. 너 때문에 내가 지금 화가 매우 났다고. <laughs> 부장님에게 악의가 느껴진다고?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을 뿐이라고. 아니 잠깐만, 대마법소녀인데? 할머니. 이건 설마 폭주? 폭주? 그것보다 저 유리병 혹시 폭주와 관련이 있나? 찹찹 찹찹찹찹. 이미 달달한 맛은 이거 아스파탐이잖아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변신해야 돼, 보자. 아니 그거 중요한 거 맞아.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좋지 않다고 이것도? 잠시만, 변신 좀 왜 이래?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. 미라클 메이크업!
추억 속에 남은 분노, 마음을 혼돈으로 이끄는 저주.
이러면 나 못 이기는 거 아니야? 넘어가자. 로컬로 대결 온라인 게임 만들기. 빨리 와라. 나랑 맞짱 들어. 지금 그러면? 오신 거야?
안녕하세요.
와, 미친. 야, 이게 맘에 든다. 나 이걸로 할래. 부드러운 동방예의지국의 꽃잎들이여, 우리의 길을 위해 분필 여고생을 뿌려라. 촤! <laughs>
부드러운 동방예의지국의 꽃잎들이여, 우리의 지국에 도끼 여고생을 뿌려라.
참, 방금 참 뭐야, 참. 아니, 참 뭐냐고, 참. <laughs> 당신의 머리통을 반으로 뽀갤 거예요. 당신의 머리통을 반으로 뽀갤 거예요. 당신의 머리통을 반으로 뽀갤 거예요. 당신의 머리통을 반으로 뽀갤 거예요.